연두분대 손님 오른쪽에 작은 스푼으로 드시고 계세요. 제주를 작은 접시 안에 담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거는 이웃의 음식을 나누거나 밭에 일하러 갈 때 제주어로 차롱이라는 거고요. 이거는 이제 오름의 형태를 이미지화 시켜봤어요. 근데 이제 저희 집 메밀 방식은 푹 찍어 먹는 방식이 아니고 살짝 찍어 먹는 방식이라서 처음에 소스 조금만 놓으시고 그 다음에 무는 소화나 해독을 위한 건데 하나를 넣으시고 팥 좀 넣고요. 이제 와사비는 나중에 면 나오면 다시 가르쳐 드리는데 이제 두세 번 먹으면 맛의 변화가 있어요. 그럼 소스를 조금 조금씩 더 부으면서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면을 일단 물기 빠지게 이쪽에 넣으시고 와사비는 이게 자기 한 번 먹을 거만 이렇게 조금 묻혀가지고 스파게티 말듯이 이렇게 만 다음에 이렇게 소스는 그냥 살짝. 고기 설명 잠깐 드릴게요. 모양은 이제 함박스테이크처럼 보이지만 빵가루나 야채는 안 들어갔고요. 야채는 대파 흰 부분만 들어갔는데 혈관도 깨끗하게 하고 중금속도 배출하고, 근데 단맛을 일부러 조금 더 강조한 거예요. 그래야 면이랑 이제 궁합이 맞아서. 근데 설탕이 아니고요. 과일이랑 되게 질 좋은 꿀이랑 좋죠. 그러니까 포크로 자기 앞에 부분 잘라 드시면 되고 사람마다 다 간이 다르기 때문에 너무 세다 싶으면 면에 말아 드셔도 되고 따로 드셔도 되고. 이제 제주도에는 이런 제주 전통 옹기란 게 있는데 저희가 이제 유리랑 이 옹기랑 똑같은 조건하에 이 발효시켜 보면 맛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 집에서 이 옹기에 자연 발효시킨 요거트인데 이제 단점은 너무 무겁고 고가라는 거. 이쪽에는 이제 꿀을 안 넣은 부분인데 조금 맛을 보시고요. 이쪽에는 아까 고기에도 그 꿀이 들어갔지만 시중에 나와 있는 꿀들은 다 끓여버린 꿀이지만 이거는 생꿀이에요. 그러니까 꿀을 잘 저으신 다음에 드시면 될 거예요.
이제 이거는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디저트인데요. 할손트라고 그 외국어가 아니고 할망과 손지의 추억의 디저트를 줄임말이거든요. 요즘 젊은이들 줄임말 많이 써서 제가 재미있게 만들어 봤고요. 그 손지라는 거는 손자와 손녀의 합성어인데 이제 육지분들은 손주라고 하는 말이랑 똑같은 거거든요. 그 어릴 때 저희 할머니가 저한테 해줬던 디저트를 제가 재해석한 거고요. 이제 밑에는 이제 우뭇가사리가 두껍게 깔려 있고 안에는 팥이랑 견과류인데, 이게 단맛을 좋아하는 분 같으면 우뭇가사리를 조금만 뜨고 팥은 많이 뜨고, 단맛이 싫은 분은 팥은 조금 뜨고 우뭇가사리는 많이 뜨고 그런 방식으로 드시면 되고요. 이게 커피는 뭐 마시는 거 커피가 아니고 약간 클렌저 역할로 입안에만 이거 한 입 드시고 커피 이제 입안에 머금고 하면 그 다음 맛을 더 즐길 수 있거든요.